캠모 대박 나라! 가자! 어디가? 어디가?
케마!
캠아!
안녕하세요, 캠핑모드 위니.
젠!
내려왔습니다.
와!
강원도 평창에 왔습니다.
평창 평창.
나만 박수 쳐?
와! 네, 여기는요, 그 전세로 쓸 수 있는 장소인데 용구니 아지트라고 돔 텐트랑 민박집, 카라반 이렇게 세 가지 시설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를 한 팀만 쓸 수 있다고 해서 저희가 오늘 여기를 대여를 했습니다.
이 세 군데에서 세 명이 각각 나눠서 자보기로 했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각자 다른 곳에서 잠을 자고 이제 시설이 어떤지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오늘 여러 가지가 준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채널 돌리지 마시고 끝까지 저희 브이로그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캠파!
캠프 아니에요! 아니야! 여기는 붉은 노을 카라반입니다. 가수 이문세님이 지어주신 이름이라고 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잘 수 있는 시설이 두 개가 있는데 저쪽에 민박집이 있고 여기에 카라반이 있어요. 카라반을 처음 와보는데 이건 사실 카라반은 아니고 트레일러예요. 근데 카라반하고 별 차이가 없네. 보일러도 있고 창도 있고 이쪽으로는 침대도 있어서 여기서 2인 전기장판도 다 깔려있어요. 그런 건 사장님이 준비해주신 것 같고. 오! 여긴 좀 꿀인데? 오! 매트릭스 대박이야. 오, 저희 카라반 처음인데 이런 매트릭스 있는 건 진짜 짱이네요.
저희 러브하우스를 소개합니다. 따라라라따. 여기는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제가 한번 박았거든요. 화장실.
우후. 그죠?
다음은 주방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할머니 집 냄새가 물씬 나는. 따라라란. 어우 따뜻해.
오, 아궁이 감성이 대박인데요?
정말 진짜 오랜만에 보는 아궁이야 이거는 진짜.
네.
그리고 이게 웰컴 라면.
<laughs> 방으로.
벌써 패스예요?
<laughs> 여기는 첫 번째 방인데 훈훈해요. 지금 찍고 있는데도 열기가 엄청납니다. <laughs>
좋습니다. 보여드려요? 갑니다. 아, 괜찮다니까. 우와! 봤죠? 아, 매력에 놀랐어. 얘도 장작은 발등 찍으면 큰일 납니다. 안돼!
그 손으로 풀면 안 돼요.
근데 저 도끼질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조심해요.
근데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이거 발등을 조심해야 돼요.
발등을 찍으라고요?
발등 조심하라고.
아, 알았어, 알겠어요.
조심.
장난, 장난. 치킨 쳤어.
예!
한 번은 쪼개야지.
그래, 할 수 있어. 오!
좋다!
오!
좋다!
오!
좋다!
오!
너무 빨라!
제가 썰매 면허증 있거든요? 비키세요. 가요? 예! 아! 와, 이거 봐. 와, 진짜 떨어질 뻔했어요.
광대 아파, 광대.
아!
에이. 요령껏 하면 되지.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찌끄려. 이따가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1등은 카라반 침대 있으니까, 2등은 저기 민박집, 3등은 here.
여기?
이야.
여기 어디서 죠? 여기 책상 위에서.
뭐 어떻게든 자겠죠. 뭐 저희가 뭐 어제 그런 거 가렸습니까? 오늘의 저녁 메뉴가 뭐죠?
오늘은 자, 일단 박수 치고 시작합니다.
박수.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그렇게 외치고 외쳐서 저희가 드디어 고기상에서 <laughs> 고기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받은 고기는 뭐죠?
이번에 고기상에서 새로 런칭한 우대갈비.
B.
야.
끝이 아니죠? 바로 양대 야.
창. <laughs> 고기상에서 받은 고기로 한번 야무지게 저녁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상에게 보내는 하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히히.
저희가 준비한 술은 첫 번째로 복분자, 방금 눈에서 꺼내온 산삼주, 그리고
이게 진짜 짱이에요.
<laughs> 강원도 하면 뭐? 감자.
감자디요.
강원도의 화폐.
니 감자.
<laughs> 그리고 캠핑 사장님이 주신 평창 맥주래요. 이게 평창 맥주. 이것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laughs> 나 지금 너무 격 떨어졌는데 방금. 출렁다리 출렁주 산삼주랍니다. 짠!
짠! 오, 냄새!
그 향이 좀 세다.
향이 너무 세요.
그 삼의 향이 확 나네.
네, 맞아요. 술은 괜찮아요, 진짜.
술은 깨꼼해요. 쓰지도 않고. 근데 갈비가 진짜 맛있다. 다음, 저는 오늘 제일 궁금한 감자주. 도대체 무슨 맛이 날까? 어우, 역시 한신포차 출신이라 달라. <laughs> 와우, 과일이나 이런.
왜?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길어. 왜 느끼하죠, 술이?
그래요? 근데 감자 맛이 난다.
그러니까.
저희 곱창집 가면 이거 제일 마지막에 먹어야 되잖아.
응.
저희 여기서 한 명 자야 돼. 저희가. 뱀을 낚아볼까? <laughs> 저희가 원래 오늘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여기서 한 명 가는 거를 저희 계획을 했었거든요. 저희가 둘이 짜고 뱀을 여기서 재우겠습니다. <laughs> 저랑 이제 보자기를 내고 계속 보자기만 내는 거야, 우리 둘은. 저는 주먹 낼 때까지. 드디어 짠!
헉, 미쳤네.
근데 엄청 섞어 먹네 오늘. 술을 이미 벌써 3개를 섞어 먹네. 근데 좀 덜 달다.
네, 맞아요.
강원도 복분자 술은 좀 덜 달아요. 아까 복분자 좀 달달한 맛에 먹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좀 더 상큼하네. 근데 재밌게 놀았죠?
네.
네.
저희가 오늘은 다 각자 찢어져서 자려고 합니다.
잠자리 복불복.
야!
약간 1박 2일 느낌으로.
네. <laughs>
꼴찌가 여기서 자는 거고, 오늘 그 세 가지 장소 중에 제일 최악이 어디예요?
여기.
<laughs> 그래.
<laughs> 여기.
가위바위보 한번 할까요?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저희가 둘이 짜고 뱀을 여기서 재우겠습니다. <laughs> 사실은 윈이랑 아까 좀 짰거든요?
아 진짜?
잼을 여기서 재워야겠다라고 내가 짰는데 저희 원래 보생기로 했잖아요.
짰어요? 언제?
제 부추 씻으러 갔을 때.
아 진짜? 이 사람들이 나 부추 씻으러 갔는데 그러니까 선량한 마음으로 혼자 시키지도 않았는데 부추 씻으러 가는데 그 사이에 짰단 말이야? 요요요요요.
어쨌든 저희는 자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내일 봐요.
<laughs> 안녕. <laughs> 아, 짱 따뜻해. 여기가 진짜 찐이에요. 이거 봐봐. 침대 있어서 얼마나 좋은데요. 행복해. 완전 따뜻해요. 카라반 간단 리뷰 마무리를 하고 빨리 씻고 자야겠습니다.
제 윈이는 여기서 잡니다. 뭐 알아서 잘 자겠죠? 저는 이제 제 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잼이랑 위니는 야외 취침입니다. 저는 따뜻한 여기서 잡니다. <laughs> 캠핑하면서 얼마 만에 온돌방에서 자는 건지. 아이고야. 전 여기서 잡니다. <laughs> 바위. 잘 주무셨습니까?
네. 상태가 아주 뽀송뽀송한 리미입니다. 제가 이 샴푸를 협찬받지 않았습니까? 이 베이직 오브 허니 이 상품에 대해서 이제 최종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펌프 한 번 펌프했을 때 양 대비 거품 나는 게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원래 샴푸 같은 것만 하고 나면은 머리가 건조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만 썼을 때는 머리가 그렇게 건조하지도 않고 두피도 조금 보습력이 좀 채워지는 것 같아서 아주 좋더라고요. 유채꿀 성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 연령층들이 쓰기에도 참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샴푸였습니다. 네.
오는 길에 닭장을 봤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일로 가는 게 맞나? 너무 먼데요? 좀 내려오면 oh my god, 여기다.
닭들 있거든요. 와, 닭 개많아. 죄송. 닭이 한 30마리 있는데요? 안돼, 안돼. 아쉽게도 계란은 실패하는 걸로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네, 죄송해요. 못해요. 닭장이 비닐하우스 한 개가 다 닭장이에요. 안녕하세요. 엄마.
먹어도 돼요, 잼 선생?
네? 아, 맛있게 드세요.
잼 선생.
먹어도 되는 떡국인가?
아, 와우. 너무 맛있어.
어때요?
맛있다.
너무 맛있고.
진짜?
짠 게 아주 딱 내 스타일입니다. 맛있네.
맛있는데? 깍두기. 오, 완뚝. <laughs> 어허. 괜찮았나요? 네, 저희는 이제 1박 2일 재밌게 놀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전세캠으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 한번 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냥 몸만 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또 저희가 1박 2일 캠핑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에 어디 가죠?
저희 다음에요? 아, 이거는
슬쩍 살짝 스포!
<laughs>
살짝 스포인데.
아랫지방 진출하러 갑니다.
네. 저희는 다른 캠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개방!
개방!